안녕하세요. 부동산 호스트 박다영의 비타민TV 시작합니다. 네, 오늘은 오랜만에 세종시 집현동으로 나왔습니다. 집현동은요, 세종시 안에서 행복도시 내에서 일자리가 들어오는 곳이죠. 지금 지식산업센터 대명밸리온 이 두 동의 건물이 제 뒤로 보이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이 지식산업센터를 제외하고는 주변이 횡하니 비어 있어서 아마 여기 뭐가 과연 들어올 수 있을까, 괜찮을까 걱정들 많이 하셨을 텐데요. 지금 제 정면으로 사옥들이 많이 지어진 것이 보입니다. 한번 돌려서 보여드릴게요. 슝. 네, 이렇게 보시면 지금 이제 사옥들이 쭉 뒤로 지어져서 입주를 앞두고 있거나 이미 입주를 해서 사업을 시작하신 곳들도 있습니다. 이 지금 주변 아직 나대지로 되어 있는 곳들도요, 이렇게 이제 사옥이 들어올 자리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쪽으로 보시면 여기는 이제 공동 캠퍼스가 들어오는 위치죠. 네, 그리고 이 지식산업센터 앞쪽으로 창업진흥원도 있고 중소기업기술정보진흥원인가요? 또 정확한 이름은 제가 아래 적어드릴게요. 그 두 기관이 들어와 있고요. 그 북쪽으로 공동 캠퍼스가 한참 준비 중에 있습니다. 제가 좀 이따가 드론 올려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24년도 내년도 하반기쯤 되면 이제 이쪽으로 대학들이 일부 이제 이전하면서 들어오고요. 25년, 6년까지는 이쪽 부지에는 아마 대학이 거의 들어올 것 같고, 반대쪽 이쪽 서쪽으로도 공동 캠퍼스 넓게 부지가 있는데요. 그쪽으로 대학들을 데리고 오기 위해서 아마 시에서 열심히 노력 중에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주변으로 이렇게 지금 차들이 열심히 다니면서 공사도 하고 있고 세종시의 어떤 역동성을 느낄 수 있는 지역이 이 집현동인데요. 이 북쪽으로 조금 더 가면 네이버 데이터 센터 각 세종이라고 이름 지어져 있는 데이터 센터도 이제 준공을 한 것으로 알고 있어요. 아마 8월 중에 시작한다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 시작을 했는지는 제가 정확히 파악은 못했네요. 어쨌든 곧 시작하게 되는 이제 그런 상황입니다. 춘천에 있는 데이터 센터의 한 7배 정도의 용량을 가지고 있는 데이터 센터라고 해요. 그래서 세종시에 이제 커다란 그 일자리 지역이 이 집현동 지역이거든요. 직주 근접으로 보면 바로 이쪽으로 이제 아파트 단지들이 이렇게 쭉 있기 때문에 아파트 단지에서 여기까지 지금 출퇴근하기도 상당히 좋은 위치이기도 합니다. 아직은 대중교통이 좀 활성화되어 있지 않고 좀 부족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대명밸리온 입장에서 보면 주차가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깥에 차를 세워놓은 것이 좀 많이 눈에 띄고요. 이 지금 관리단에서는 이 주차를 좀 해결하기 위한 방안을 시와 같이 좀 연구하고 있는, 시에다가 어떤 대책을 좀 촉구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으로 전해 들었습니다.
자, 이 12층 건물에 세종 대명밸리온 지식산업센터 들어올 수 있는 업종은 약간 제한이 있습니다. IT, BT, ET 계열. 그 들어올 수 있는 업종은 저희가 문의하시면 시청에다가 확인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요. 들어오실 수 있다 하면 임대도 가능하고 매매도 가능합니다. 임대료는 12평 기준, 전용 면적 12평 기준으로 500에 50 매물들이 꽤 나와 있고요. 그거보다 조금 작은 평수가 있어요. 11평 정도는 500에 45만 원 정도 임대로 나와 있고, 24평형 같으면 그 2배 정도 될 거라고 보여요. 그렇게 임대도 나와 있고요. 매매 같은 경우에 전용 면적 12평 기준이면 한 1억 3천에서 1억 5천, 그 위치나 이런 곳에 따라서 좀 달라요. 그리고 11평은 그거보다 조금 낮게 거래할 수 있고, 24평 같으면 거의 2억 후반대 3억 정도 전후 선에서 지금 거래가 가능합니다. 거의 분양가 그대로 지금 매매가 나와 있기 때문에 지금 매수하시면 이제 이 주변 활성화되고 대학 관련한 연구소 같은 거 필요하신 분들도 여기 사무실 운영하시면서 연구하실 수도 있고, 지식산업센터이기 때문에 또 지원받으실 수 있는 것들 지원받으시고, 특히 젊은이들 창업과 관련해서 창업진흥원 자주 왕래하셔야 되는 분들은 이 지식산업센터로 많이 들어오시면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세종시 아직은 유일한 지식산업센터, 추후로 이제 더 들어올 것 같긴 한데요. 현재로서는 이미 다 이렇게 좀 갖춰져 있는 식당도 있고 카페도 있고 뭐 다 있어요. 그래서 그런 곳에 들어와서 바로 네, 할 일을 할 수 있는 요 지식산업센터 임대 매매 문의는 이쪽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네, 북쪽에서 바라보는 지식산업센터 모습입니다. 지금 요 앞으로 두 동 건물 보이죠? 오른쪽에 있는 것이 창업진흥원, 왼쪽에 있는 것이 중소기업기술정보진흥원, 그리고 그 앞으로 지금 12층 규모의 지식산업센터 둘 보이고요. 지금 제 아래쪽으로 이렇게 나대지 보이는 쪽은 여기가 이제 공동 캠퍼스 중에서 분양형 공동 캠퍼스 들어오는 자리라 아마 일부가 고려대학교 세종 캠퍼스가 이쪽으로 이전해오는 것 같습니다. 건축을 해야 되니까 시간은 조금 걸릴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쭉 보이는 이쪽이 건물들을 막 짓고 있는 곳도 있고 아직 준비를 마치지 못한 곳도 있는데요. 지금 건축 많이 하고 있죠. 이렇게 지금 사옥들이 들어오고 있는 것이 세종테크밸리입니다. 지금 이 집현동 라인이 다 일자리 만들어지는 지역이에요. 새나루 마을 아파트들이 앞에 보이고 있네요. 그래서 새나루 마을 쪽에서 이쪽으로 출퇴근하시기가 상당히 좋은 가까운 그런 단지가 되겠습니다. 새나루 마을 중간으로 학교 보이고요. 저쪽 건너로 반곡동 수루배 마을도 보이고 있네요.
네, 지금 저기 삼성천 흐르는 옆으로 이제 상가 같은 것들이 좀 더 조성되지 않을까 싶네요. 그쵸? 그리고 지금 저기 대학 부지, 아직 이쪽은 결정된 것은 없는 것 같아요. 여기도 대학이 들어오도록 아마 애를 쓸 것 같습니다. 일단 저쪽 공동 캠퍼스 쪽 먼저 들어오고, 지금 여기 정면에 보이는 부지 쪽으로도 대학이나 이런 것들 유치하기 위해서 지금 부지는 비워놓고 있는 상태이고요. 오른쪽에 보이는 요 아파트는 행복주택, 원룸같이 이제 그렇게 되어 있는 주택입니다. 지금 보이는 도로, 이렇게 둥글게 돌아가는 도로 쭉 앞으로 따라갔더니 오생활권, 저기 앞에 나대지 보이는 쪽 오생활권 스마트시티 준비하고 있는 지역이 되겠습니다. 요번 겨울쯤에는 분양 공고가 나오지 않을까 좀 기대는 하고 있는데 또 잘못하면 내년까지 넘어갈 것 같기도 하네요. 오른쪽 아래로 한창 공사 중인 곳이 공동캠퍼스 대학들이 들어오는 곳입니다. 앞쪽으로는 광장이나 체육관 이런 거 들어가고요. 바로 뒷 건물 한창 공사 중인데 여기 서울대, KDI 들어올 거고요. 충남대, 충북대, 한밭대 이런 곳들이 지금 준비 중입니다. 2024년 3월 정도에 저 안쪽에 있는 한밭대가 가장 먼저 들어올 것 같고요. 2학기 때 서울대, 충남대, 충북대, KDI 등이 이쪽으로 입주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좀 전에 말씀드렸던 분양형 부지에는 충남대가 추가로 들어오는 곳이 있고요. 공주대학교도 들어올 텐데 여기는 지어서 들어오려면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지금 제 앞쪽으로 보이는 요 자리는 고려대학교 세종 캠퍼스가 2026년도에 착공에 들어간다고 하니까요. 거의 또 2, 3년 이상 걸려서 들어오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런 여기 공동 캠퍼스 이렇게 보고 계시고, 지금 제가 날아가고 있는 곳은 네이버 데이터 센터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저기 앞으로 오생활권과 연결되는 두 번째 다리 모양도 보이고 있고요. 오른쪽에 보이는 것이 각세종이라고 불리는 네이버 데이터 센터입니다. 앞쪽으로 이미 6차선 도로인가요? 4차선, 6차선 이렇게 넓어졌다 하는 요 도로는 이미 다 완공이 되어 있고 아직 오픈은 안 한 것 같아요. 거의 세종시에 이 4생활권, 5생활권, 6생활권 쪽으로 가는 외곽도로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지식산업센터 안쪽으로 들어가면요. 여타 다른 지식산업센터와 거의 같은 구조입니다. 이쪽 라인은 24평형들이 있는 곳이라서요. 이렇게 출입문이 크고 이렇게 떨어져 있는 간격이 멀죠. 이쪽 말고 지나서 반대쪽 복도는 12평형이 많기 때문에 좀 가깝게 출입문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12평과 24평이 많이 있고요. 약간씩 차이나는 그 코너에 있는 호실들이 있어요. 한 13평 되는 것도 있고 또 27평 되는 것도 있고, 그리고 여기 중간에 있는 호실들 중에는 11평짜리도 있습니다. 거의 분양가이거나 또는 분양가보다 조금 저렴하게 매매에 나와 있는 매물들이 있으니까요. 12평이나 24평 매수로 여기 이제 들어오시겠다 하시는 분들도 연락 주시고, 마찬가지로 임대도 나와 있으니까요. 임대는 기본적으로 500에 50 기준으로 조금 작으면 500에 45도 있고, 큰 평수 같으면은 한 2배로 생각하시면 되고, 그렇게 또 연접해서 임대하시면 이 벽은 다 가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벽을 터서 조금 넓게 쓰실 수도 있습니다. 임대료는 제가 잘 협의를 해 드릴 테니까요. 세종 대명밸리온 지식산업센터 입주하실 분들 연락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하에 있는 식당, 이 오른쪽 세종 한식당 같은 경우에는 거의 구내식당처럼 그렇게 식판 들고 이렇게 식사하시게 되는데 음식 맛이 좋은 편이라서요. 많이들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순댓국집이나 부대찌개집도 보이고 있네요. 아직은 좀 공실이 꽤 많이 있는 편입니다. 매종쇼당인가요? 저기 커피점 보이고요. 네, 지원시설들 있으니까요. 들어오셔서 업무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종 여기 지식산업센터뿐만 아니라 이쪽 테크밸리 쪽에, 세종 테크밸리 쪽에 들어오실 때는 업종 제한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ITBTET 첨단 업종 가능하고요. 그 이외에 지식문화산업 입주 가능합니다. 출판업이라든지 영상 오디오 기록 제작, 배급, 방송업, 우편 통신업, 컴퓨터 프로그래밍이나 시스템 통합 및 관리업, 정보 서비스, 연구개발, 전문 서비스, 그 다음에 교육 서비스, 창작 예술 및 여가 관련 서비스업 같은 것들 다 가능하니까요. 입주하실 수 있는 업종인지 확인하시고 임대로 들어오시든 아니면 이제 매수를 해서 직접 들어오셔서 영업을 영위하시든 요 조건 만족하셔야 되니까요. 일단 매수하시거나 계약하시기 전에 요거 가능한지 시에 먼저 확인하신 다음에 입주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세종시 집현동 대명밸리온 지식산업센터 매수나 임대 원하시는 분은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점점 발전해가는 세종시 집현동입니다. 아직 조금 모자라는 것 같아 보이지만요. 결국은 시간이 해결해 줄 거라고 봐요. 임대보다는 매수를 하셔서 사업을 하시는 게 나중에 훨씬 더 이득이 아닐까 약간 그런 생각도 좀 들기는 합니다. 네, 저는 미스터홈즈 세종센터 부동산 호스트 박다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